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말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일상 속에서 나쁜 말이나 부정적인 말 많이 사용하시나요? 혹시 나쁜, 혹시 나쁜 말로 친구들에게 상처 주지는 않으셨나요? 저는 나쁜 말을 해가지고 친구한테 상처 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저한테 계속 장난을 쳐가지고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욕을 한 바가지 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 친구가 원래 평소에 상처를 받는 친구가 아닌데 그날 상처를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사저, 사, 사과를 하고 마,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렇듯 학교에 다니거나 친구들이랑 있다 보면 욕이나 나쁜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마-, 나쁜 말을 많이 했던 저도 저의 언어 습관에 대해서 되돌아본 계기가 있어요. 제가 알바를 하던 도중이었는데 학생 한 네다섯 명이 오는 거예요. 근데 걔네들이 너무 욕을 많이 하고 나쁜 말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아, 내가 저렇게 욕을 많이 했을 걸 생사-, 상상을 하니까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언어 습관을 되돌아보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거나 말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렇게 가끔 혼잣말로 하는 부정적인 말도 저한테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일이 틀어지거나 뭐 실수를 하면 망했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망했다는 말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뭐 쉽게 시도를 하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말의 힘에 대해서 실제로 느끼게 되니 아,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고 좀 긍정적이고 예쁜 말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혹시 말의 힘이 얼마나 센지 알고 계시나요? 옛날부터 말의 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했어요. 그와 관련돼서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엠비씨 아나운서실과 일반 사무실 모두 다섯 곳에 전달했는데요. 사 주 후 과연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함께 기다려볼까요? 사 주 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찾아왔습니다.
아, 맡기신 물건이요? 이거죠? <laughs> 그리고 여기요. 두 눈을 믿기 힘들 정도로 차이는 분명했습니다. 좋은 말을 들려준 쌀밥에선 구수한 누룩 냄새가 났지만 나쁜 말을 들려준 쌀밥은 썩어버렸습니다. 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런 차이가 난 걸까요?
네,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마음의, 말의 힘이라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뭘로 창조하셨는지 알고 계시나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를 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무엇의 형상대로 만드셨는데 무엇의 형상대로 만드셨을까요? 맞아요. 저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창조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 말씀에 힘이 있듯이 저희의 말에도 힘이 있어요. 이렇게 말의 힘은 강한데 교회 다니는 저희 어린이 친구들이 나쁘고 부정적인 말을 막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맞아요. 제가 무심코 한 말이 다른 친구들에게 상처가 될 수 있고 저에게도 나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와 관련돼서 성경 말씀 하나 읽어볼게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다 함께 읽어보실게요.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말씀에서 더러운 말은 어떻게 하라고 했죠? 그리고 선한 말은 어떻게 해야 한다 했죠? 그럼 말씀에 나온 대로 어, 덕을 세운다는 말은 뭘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착한 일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선한 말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긍정적인 말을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하는 것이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라고 해요. 이처럼 어린이 친구들도 응원의 말, 긍정의 말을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모두 나타낼 수 있게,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래요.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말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예쁘고 긍정적인 말을 해서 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